네, 오늘 설교 제목은 할렐루야입니다. 그리고 오늘 예배 후에는 어와나 성경 퀴즈 성경대회가 있습니다. 여담이지만 어제 어와나 성경 퀴즈 대회가 했던 장소가 분당 할렐루야 교회였습니다. <laughs> 네, 그리고 말씀을 준비하면서 원래 설교 제목은 어린 양의 혼인잔치였는데 말씀을 준비하다 보니까 아, 제목을 할렐루야로 바꿔야겠다는 마음을 주셔서 제목을 할렐루야로 정했습니다. 할렐루야란 그 단어의 뜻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찬양하라 라는 뜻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왜 하나님을 찬양을 해야 될까요? 왜 하나님을 예배해야 할까요? 구원과 영광과 능력이 바로 살아계신 하나님께 있기 때문입니다. 이 세 가지는 하나님의 속성으로 사람으로 하여금 그에 해당하는 공감을 불어일으킵니다. 또한 사람으로 하여금 하나님을 경외하게 하고 하나님을 찬양하게 합니다. 하나님의 구원은 우리에게 감사를 불러일으킵니다. 하나님의 영광은 하나님을 경외하게 만들죠. 그리고 하나님의 능력은 항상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행해지면서 우리로 하여금 우리에게 믿음을 불러일으켜 줍니다. 그러기에 감사, 경외, 믿음은 찬양의 근본 요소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재미있는 것은 할렐루야라는 단어는 시편에 주로 많이 나오고, 그리고 신약성경 요한계시록 십구 장 일 절, 삼 절, 사 절, 육 절, 신약성경에서는 딱 네 번만 나옵니다. 우리 다시 한번 요한계시록 십구 장 일 절과 삼 절과 사 절, 육 절 말씀을 다 같이 한 목소리 합독하시겠습니다. 먼저 십구 장 일 절 말씀입니다. 시작. 이 일 후에 내가 들으니 하늘에 허다한 무리에 큰 음성 같은 것이 있어 이르되 할렐루야, 구원과 영광과 능력이 우리 하나님께 있도다. 삼 절 말씀입니다. 두 번째로 할렐루야 하니 그 연기가 세속토록 올라가더라. 사 절입니다. 또 이십사 장로와 네 생물이 엎드려 보좌에 앉으신 하나님께 경배하여 이르되 아멘 할렐루야 하니. 육 절 말씀입니다.
또 내가 들으니 허다한 무리의 음성과도 같고 많은 물소리와도 같고 큰 우레소리와도 같은 소리로 이르되 할렐루야, 주 우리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가 통치하시도다.
아멘. 어린이 제자훈련이나 교육부서 설교를 할 때에 찬양은 하나님을 자랑하는 것이다 라고 아이들에게 가르쳐 주었습니다. 왜냐하면 나에게 좋은 것이 있다면 누군가에게 자랑하게 싶은 마음이 생기기 때문이죠. 우리 역곡동교회 유초등부 친구들은 그렇지 않을 거라 생각을 하는데, 가끔씩 외부 교육을 가다, 가서 교육을 받다 보면은 그 교회 교육하시는 분들의 교회 어린 친구들 중에 가끔씩 이 아빠 자동차 키를 학교에 들고 와서 우리 아빠 비땡땡이다, 우리 아빠 차 커서 그 자동차 안에서 축구도 할 수 있어, 막 이렇게 자랑하는 친구가 있다고 합니다. 왜 그럴까요? 어린 친구들, 어린 아이 마음에는 우리 엄마, 우리 아빠 자동차가 비땡땡이고 우리 아빠 자동차가 넓은 것이 자랑할 만하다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러한 기준이 있기 때문에 자랑을 한다는 것이죠. 우리 어와나 친구들, 하나님이 우리 친구들의 자랑이 되길 바랍니다. 우리 엄마 아빠의 아파트 크기, 우리 엄마 아빠의 직업이 자랑이 아니라 하나님을 높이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하나님을 자랑하는 친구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떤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을 해야 될까요? 어떠한 믿음으로 우리 하나님을 찬양해야 될까요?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첫 번째로 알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공의, 하나님의 의로운 심판을 찬양해야 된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우리 다시 한번 요한계시록 십구 장 일 절과 이 절 말씀을 한 목소리로 합독하시겠습니다. 시작. 이 일 후에 내가 들으니 하늘에 허다한 무리에 큰 음성 같은 것이 있어 이르되 할렐루야, 구원과 영광과 능력이 우리 하나님께 있도다. 그의 심판은 참되고 의로운지라. 음행으로 땅은 더럽게 한 큰 음녀를 심판하사 자기 종들의 피를 그 음녀의 손에 갚으셨도다 하고. 큰 음녀에게 당신의 공의롭고 신실한 심판을 하나님께서는 내리셨습니다. 왜냐하면 심판은 죄악이 피할 수 없는 결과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으로 인해 하나님의 백성의 의로움이 증명되었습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 하나님의 공의에 대해서 찬양을 해야 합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기쁨과 즐거움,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승리의 찬양, 기쁨의 찬양, 감사의 찬양을 올려드릴 수 있습니다. 정의로운 심판을 통해서 성도의 믿음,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따라 살아간다는 그것이 틀리지 않았다는 것을 하나님께서는 우리 삶 가운데에 우리 눈에 증명 보여주신다는 것이죠. 인간의 판단과 전혀 다른 것이 하나님의 판단이고 하나님의 심판입니다. 불완전한 인간처럼 편견이나 선입견을 가지고 판결하지 않으십니다. 악에 대한 한치의 오차도 없이 형벌을 그들에게 주신다는 것이죠. 그것은 하나님이 전지하셔서 모르는 것이 없으실 뿐만 아니라 또한 그분이 공의로우신 분이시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그분은 공평하신 분이기 때문에 그렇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 입술에서 고민과 고통 중에 터져나오는 말에는 하나님의 공의, 하나님의 심판에 대해서 원망하고 불평하기도 합니다. 또한 하나님이 하시는 일들에 대해서 오심이라고, 하나님 잘못 판단한 거 아니십니까? 라고 항의하기도 하지요.
때로는 하나님이 의로우신 분이시라면 나에게 이럴 수 없다고, 사랑의 하나님이시면서 어떻게 이런 일을 나에게 허락하시지라고 질문을 하기도 합니다. 하나님의 판단, 하나님의 기준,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이 이해가 안 되기 때문에 우리는 그런 말들을 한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말하면 우리 마음 깊은 곳에 하나님보다 내가 더 의롭고 내가 더 옳다는 생각, 곧 교만이 우리 마음에 또아리를 틀고 있을 수 있습니다. 상황이나 내 마음의 아픔과 고통이 너무 커서 믿음의 눈으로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할 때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럴 때라도 하나님 앞에 나아오시기 바랍니다. 예배의 자리를 떠나지 마시고 기도의 자리를 떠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렇다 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 일을 멈추지 마시기 바랍니다. 악에 대한 심판을 볼 때 그의 심판은 참되고 의로운지라고 고백을 하지만 나 자신에게는 참되고 의로우신 하나님이라는 고백을 하기가 참 불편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내 마음과 내 예상과 내 희망과 내 소망과 맞지 않는 일이 벌어지면 우리는 그렇게 한다는 것이죠. 이것은 분명히 잘못된 일입니다. 하나님의 심판과 판단은 항상 참되고 의롭다는 것을 우리는 인정을 해야 합니다. 그럴 때 우리는 하나님의 진실되고 하나님의 신실한 자녀가 될 수 있습니다. 또한 이러한 확신을 가지고 인생을 살아갈 때에 하나님의 풍성한 복 가운데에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 세상에 줄 수 없는 기쁨을 받아 누릴 수 있다는 것이죠. 거짓이 없는 진실한 모습으로 우리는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바벨론의 심판을 돌이킬 수 없으므로 하나님을 찬양해야 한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십구 장 삼 절 말씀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두 번째로 할렐루야 하니 그 연기가 세세토록 올라가더라.
그 연기가 세세토록 올라가더라. 바벨론에 임한 심판은 최종적이며 영원한 것이어서 결코 다시는 그 폐허에서 바벨론이 일어서는 것, 재기하는 것을 볼 수 없도록 하나님께서는 하셨습니다. 하나님을 저버린 에돔이 심판을 받았을 때에 그 불이 밤낮으로 꺼지지 않고 타서 연기가 끊임없이 떠오를 것이라고 말씀하셨던 것처럼 바벨론의 심판은 결코 돌릴 수 없기에 요한계시록 십팔 장 이십일 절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에 한 힘센 천사가 큰 맷돌 같은 돌을 들어 바다에 던져 이르되 큰 성 바벨론이 이같이 비참하게 던져져 결코 다시 보이지 아니하리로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세 번째로 알 수 있는 것은 작은 자나 큰 자나 다 하나님을 찬양해야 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십구 장 오 절 말씀을 다시 한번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합독하시겠습니다. 시작. 보좌의 음성이 나서 이르되 하나님의 종들 곧 그를 경외하는 너희들아, 작은 자나 큰 자나 다 우리 하나님께 찬송하라 하더라.
누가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습니까? 우리 임마누엘 찬양대, 역곡동교회 임마누엘 찬양대처럼 아름다운 목소리로 찬양을 올려드리는 자들만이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습니까? 아, 네, 기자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종, 하나님의 자녀라면 누구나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찬양해야 합니다. 큰 자나 작은 자나 마음과 정성을 다해 목소리로 하나님이 주신 가진 모든 것을 가지고 하나님을 찬양해야 합니다. 시편 백십오 편 십삼 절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높은 사람이나 낮은 사람을 막론하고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들에게 복을 주시겠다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찬양함을 통해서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복을 받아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네 번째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통치하심을 찬양해야 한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십구 장 우리 육 절 말씀을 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합독하시겠습니다. 시작.
또 내가 들으니
허다한 무리의 음성과도 같고 많은 물소리와도 같고 큰 우레소리와도 같은 소리로 이르되 할렐루야, 주 우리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가 통치하시도다. 큰 우레소리와도 같은 소리로 이르되 할렐루야, 주 우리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가 통치하신다는 외침은, 이러한 찬양은 이러한 찬양은 이러한 외침은 큰 성 바벨론이 완전히 멸망할 때에만 가능한 찬양일까요? 큰 성 바벨론이 완전히 멸망해서 더 이상 재기하지 못할 때에만 가능한 외침일까요? 하나님의 주권과 통치에 대한 찬송은 완전한 승리, 완전한 승리가 이루어진 다음에야 가능한 찬양은 결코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 삶의 아주 작은 영역에서도 반드시 이루어져야 할 찬양이라는 것이죠. 세상이 악해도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가 내 삶과 멀어져 보인다, 멀어 보여, 멀어져 보인다, 보여도, 그리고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가 내 삶 가운데에 이루어지지 않은 것처럼 보여진다고 해도 하나님의 주권적인 통치와 다스림은 이 세계 가운데 있고 우리 역곡동 교회 안에 있고 내 삶 가운데 있고 우리 가정 안에 있다는 것입니다. 내가 속한 목장 안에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택하여 자녀 삼아 주시고 지금 역곡동교회 주일 오후 예배 자리로 우리를 인도하셨습니다. 그리고 나를 훈련시키시고 나에게 사명을 주시고 하나님의 사역 파트너로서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복음의 통로로 그리고 축복을 전해주는 축복의 통로로 어린 친구들에게, 유초등부에게, 주일학교 친구들에게 내가 만난 하나님, 나를 부르시고 나를 변화시켜주신 그 하나님을 아이들에게도 전하는, 아이들도 만나게 하는, 내가 만난 그 하나님을 우리 친구들도 동일하게 만나게끔 하는 그 귀한 생명을 살리는 자리로 나를 세우시고 부르셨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것들이 하나님이 나를 통치하시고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가 나타난다는 그러한 증거라는 것이죠. 할렐루야, 주 우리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가 통치하신다는 고백이 우리 일상의 고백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다섯 번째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을 찬양하는 성도의 마지막 모습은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참여하는 신부와 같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다 같이 요한계시록 십구 장 칠 절과 팔 절 말씀을 한 목소리로 합독하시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즐거워하고 크게 기뻐하며 그에게 영광을 돌리세. 어린 양의 혼인 기약이 이르렀고 그의 아내가 자신을 준비하였으므로 그에게 빛나고 깨끗한 세마포 옷을 입도록 허락하셨으니
이 세마포 옷은 성도들의 옳은 행실이로다 하더라. 하나님을 찬양하는 성도의 마지막 모습은 어떠한 모습일까요? 하나님을 찬양하는 교회의 마지막 모습은 어떠한 모습일까요? 지금 이 시간 우리가 드리는 예배의 모습입니다. 많이 실망하셨습니까? 기쁨과 즐거움이 넘치는 그 시간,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하는 시간이 영원부터 영원까지 이르는 그 시간이 바로 어린 양의 혼인잔치입니다. 신랑 되신 예수님과의 혼인잔치의 신부로 우리가 서는, 선다는 것이죠. 신랑 되신 예수님이 교회에게 신부의 자리를 내어주시는 자리가 바로 어린 양의 혼인잔치 자리입니다. 신랑, 우리의 신랑이자 왕 되신 예수님이 마련하신 혼인잔치는 풍성하고 놀라운 환희로 가득 차 있습니다. 지금까지 한 번도 경험할 수 없었던 사랑의 감격과 위로가 넘치는 자리가 바로 어린 양의 혼인잔치입니다. 죽기까지 신부를 사랑한 신랑은 신부를 맞이할 모든 자격이 주어진 존재입니다. 그렇다면 그 신부는 어떤 신부입니까? 빛나고 깨끗한 세마포 옷을 입고 있는 신부입니다. 큰 음녀 바벨론과 대비되는 세상에 물들지 않은 거룩함과 성결함을 가지고 있습니다. 신랑 되신 예수님께서는 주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옳은 행실로 자신을 꾸민 정결한 신부를 원하신다는 것이죠.
우리는 이 땅에 살아가는 성도가 반드시 잊지 말아야 할 정체성이 바로 이것입니다. 입술이 찬양만 올려드리는 것이 아니라 삶의 예배로 우리 모두 거룩한 그리스도의 신부로서 자신을 세속에 물들지 않도록 성령 하나님이 주시는 힘과 능력으로 의로운 행실로 살아가야 합니다. 성령 하나님이 주시는 힘과 능력으로 거룩한 세마포 옷을 입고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참여할 준비가 되어 있는 거룩한 신부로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 찬양의 삶을, 예배의 자리를, 기도의 자리를 언제나 항상 지키는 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